Up, up, up. 지금도 기분이 굉장히 up돼 보이시는데요. 좋은 일 있으세요?
음, 맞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장바구니를 풍성하게 해드릴 가치플레이어 시작합니다. 어우, 어우, 스트레스 받아. 어우.
혹시 탈모로 걱정이신가요?
탈모만 걱정이 아닙니다. 드라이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머리카락이 축 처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짠!
거기 주머니 뭐예요?
엠씨님에게 딱 좋은 샴푸를 소개합니다. 유해 성분 비켜, 탈모 비켜.
흩날리는 꽃들 속에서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오늘의 가치플레이어 뷰티썸 화이트 샴푸입니다. 영양은 듬뿍, 두피는 깨끗.
자연스럽게 탈모 증상은 다운, 모발 볼륨은 up!
유해 성분 없이 서른한 가지 자연 유래 성분으로 안심 사용.
두피는 보호하고 모발에 단백질을 더해보세요.
내 두피를 위한 선택, 뷰티썸 화이트 샴푸입니다. 뷰티썸 화이트 샴푸 왠지 깨끗하고 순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드는데요.
오, 감이 좋으신데요. 서른한 가지의 자연유래 성분이 들어있어요.
어, 서른한 가지요?
대표적으로 일랑일랑꽃, 로즈마리잎, 라벤더, 코치닐 선인장 등 퓨어한 자연유래 성분으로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준답니다.
자연 테라피하는 그런 기분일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탈모 증상 개선을 위한 핵심 성분을 더 넣었다는데요. 바로 덱스판테놀, salicylic acid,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었답니다. 뷰티썸 화이트 샴푸는 식약처에 정식 등록까지 된 기능성 샴푸라고요.
두피에 좀 자극적이지 않을까 걱정이 또 되거든요.
탈모 예방의 첫 번째 원칙이 두피에 자극을 주지 않는 거잖아요. 피에이치 오 점 육의 약산성 샴푸라서 가장 이상적인 건강한 두피 상태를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피부 첩보에 의한 일 차 자극 인체 실험 결과에도 비자극 제품으로 판정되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 믿고 쓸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이건 모발 볼륨도 up 시켜준다면서요.
Hydrolyzed 콩 단백질, hydrolyzed 밀 단백질 등 네 가지 단백질 복합체 성분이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줘서 활력 있고 윤기 있는 모발로 만들어준답니다.
제 모발이 힘을 잃었습니다. 기력이 없거든요. 이걸로 활력 좀 팍팍 줘야겠습니다. 그럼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오, 보통 자연유래 성분이 든 샴푸는 거품이 잘 안 나는데 이건 굉장히 잘 나네요.
뷰티썸 화이트 샴푸는 세정력이 정말 좋았어요. 부드러운 거품이 두피를 감싸주더라고요.
자극적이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고 사용 후에 개운한 건 기본! 모발에 자연스럽게 볼륨 up까지 돼서 제 기분도 up, up 되었어요. 엠씨님도 뷰티썸 화이트 샴푸 쓰시고 up 돼보세요.
두피의 모발의 기분까지 케어해주는 오늘의 가치 플레이어였습니다. 자연유래 성분으로 자극 없이 모발은 건강하게 뷰티썸 화이트 샴푸를 여러분의 쇼핑 플레이리스트에 추천합니다.